자, 다음 질문은 행정학 커리큘럼별 공부 방법이 있을까요? 이론이나 또 문제편 그리고 동형모의고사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, 일단 이론 강의 때는 진도 밀리지 않고 차근차근하게 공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론 강의 들으시면서 좀 이해 부족하신 부분 메우시고요. 기본서 1회독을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력이 좀 되신다면 그에 해당하는 기출문제를 좀 풀어보시는 것도 좋겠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문제편 강의를 이제 들으실 텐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출문제 강의를 하고 있어요. 자, 기출문제 중요한 거는 처음 1회독 하실 때는 다 모든 선지 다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돼요. 그래서 정답 선지 말고도 나머지 선지들도 다른 기출문제에서 정답 선지로 나온 경우가 꽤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1회독 하실 때는 반드시 모든 정답 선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, 그 다음 보실 때는 틀린 문제 위주로 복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동형 모의고사인데, 제가 동형 모의고사를 출제하는 기준은 매우 단순해요. 가장 첫 번째 기준은 기출문제에 나왔던 선지를 약간 변형해서 나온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뭐 법령이나 제도가 개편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과거 기출문제 커버하지 못하죠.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제가 출제를 하고요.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멘탈 관리하시라고 일부러 좀 어려운 문제를 앞쪽에 제가 배치하는 경우가 있어요. 실제 시험 가셨더라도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가 초반에 나온다고 하시더라도 제가 빨리 뛰어넘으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모두 다 이제 다 공부를 하셨어요. 이제 여력이 좀 되신다면 최근에 제가 뭐 법령 특강도 좀 하고 있거든요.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뭐 심화 과정이라는 게 결국은 법령 싸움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어요. 기본 강의나 기출문제 강의 충분히 들으셨다면 법령 강의 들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법령 강의가 필수 아닌가요?
법령은 사실상 필수로 보죠, 저도. 네, 행정학에서 왜 법령 특강을 들어야 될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, 최근에 문제 트렌드를 좀 보면 이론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과거보다는 좀 줄어들었고요. 최근에 문제들이 정오답 논란도 있다 보니까 법령에서 그대로 좀 출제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도 법령 특강을 듣는 것을 좀 권해드리고 있어요.